앞니 빈 공간에 숨겨둔 나만의 추억, 나만의 비밀. 벌어진 앞니. 가족과 아귀찜을 먹다 젓가락을 씹었다. 앞니가 살짝 아려온다. 삼십 년 전 그녀와 씩씩하게 밥을 먹다 앞니로 쇠젓가락을 씹었다. 매년 다가오는 봄처럼, 매년 피는 꽃처럼 아픔과 함께 피는 그리움. 마누라한테 아픈 티는 내지 않았다. 나만의 추억, 나만의 비밀, 앞니 빈 공간 메우라 할까봐. 벌어진 앞니. 얼마 전 가족과 함께 아귀찜을 먹다 급하게 먹느라 앞니로 쇠젓가락을 씹어버렸다. 갑자기 밀려온 엄청난 고통에 당황해하면서 나이 들어 부실해진 치아 구조를 염려했음에도 왜 조심하지 않았을까 하는 자책감이 밀려왔다. 나이를 먹으면 다 부실해지지만 특히 이빨은 그 효용성뿐 아니라 새로 해넣을 때의 고통을 생각하면 너무나 소중한 존재다. 그래서 이빨을 평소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관리하지만 앞니가 조금 틀어져 있는 부분이 점점 넓어지는 것 같아 걱정이다. 모든 상처에는 이유가 있는 법인데 사실 그 틈은 아주 오래전 이십 대 초 내 가장 아픈 사람에게 밥을 얻어먹을 때 쇠젓가락마저 씹어 먹을 수 있을 것처럼 씩씩하게 먹다 쇠젓가락을 이빨로 아주 세게 씹어버려 생긴 것이다. 당시 나로선 피가 날 정도로 아팠지만 그리 표를 안 냈기에 그녀가 그 사실을 기억할지 모르지만 나는 해가 갈수록 부실해지는 이빨에 가끔 앞니로 뭔가를 뜯어먹어야 할 때마다 조심을 하게 된다. 물론 그 사실을 집사람에게 말하지는 않는다. 크게 불편한 것도 없고 이 나이에 교정까지 할 생각은 없기에 그냥 지낸다. 굳이 추억을 위해서라기보다는 귀찮은 걸 싫어하고 병원은 더더욱 싫어하는 데다 몇 년에 한 번이라도 집사람 몰래 그 아픔을 느껴보는 것도 괜히 기분이 좋다.